여호수아는 능동적으로 행하되 좌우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신약에 와서 베드로는 능동적으로 행할 때 무엇을 주의하여 어떻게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까? 함께 말씀 보실까요? 시작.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동일한 고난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신약에 와서 능동적으로 행할 때 베드로는 근신하고 깨어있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능동적으로 깨어있어야 할까?
그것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대적 마귀에 대함이라.
삼킬 자를 찾고 있는 대적 마귀를 대함인 거죠. 그리고 이렇게 깨어있기 위해서 해야 될 일 중에 대표적인 것이 기도라고 표현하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깨어서 우리가 깨어있다는 게 잠 안 자는 거 깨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잠은 하루나 저도 공부한다 이틀 정도까지 밤을 꼬박 새봤는데요. 진짜 이틀은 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틀은 참을 수 있는데 3일 넘어가니까 그냥 고개만 앉아있기만 하면 막 그냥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3일째는 시험을 또 봐야 되니까 벼락치기니까 서서 공부했어요. 서서. 앉아있으면 막 이렇게 쓰러집니다. 이렇게 몸이. 네? 할 수 없이 서서 하는 거예요. 서서는 들 수 없잖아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겨우 3일째 다 시험 보고 와서 퍼져 잤죠. 뭐. 어? 왜? 뭐 그때는 그렇게 집중해서 하는 거니까. 어쨌든 우리는 정말 우리 몸이라는 것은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깨어있다고 할 때 하루 이틀이지 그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신이 깨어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깨어있어서 내 영혼이 기도하게 해야 되는 거죠. 내 영혼이 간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늘 깨어있는 겁니다. 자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잡니다. 하나님 나 좀 보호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자는 거고요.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또 의지합니다. 하나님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막 얼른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일어나고 나서 또 2차, 3차 잠자지 않습니까? 이거는 지혜롭지 않은 거예요. 저는 어제는 4시에 일어나가지고 네, 새벽기도 하다 보니까 4시, 어제 한참 자기 4시야 일어났더니. 그래서 이제 앉았죠. 뭐 새벽기도 준비 때문에. 응? 앉아고 하고 새벽기도 조금 잤지만 이렇게 우리가 어쨌든 그냥 얼른 정말 일어났을 때 그 얼른 주님 하면 그때 주님 의지하고 계속 의지하고 졸릴 땐 또 자는 거겠죠. 어쩔 수밖에 없죠. 그죠? 그렇게 하더라도 그렇게 자꾸 해나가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그렇게 할 때 그게 바로 깨어있는 지름길인 거죠. 12번입니다. 예수께서 시장하실 때 열매를 얻으려고 능동적으로 찾아나셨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 보실까요? 시작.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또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니라.
살펴보십시오. 시작. 주님이 시장하실 때 누가 열매를 갖다 올 때까지 수동적으로 기다리지 않고 능동적으로 열매를 찾아 나선다. 아무도 않는 길가에 자란 야생 무화과나무일지라도 주님은
거둬보지 열매를 능동적으로 찾아 나선다.
때가
아니라는 것도 아실 텐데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려고 하셨다.
무성한 하지만
주님을 위해서 능동적으로 열매를 맺어서 제공해 주지 못한 무화과 나무에 실망하셨다.
주님은 그래서
때를 따라 수동적으로 살고 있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다.
사실 전 이 무화과나무가 때가 아니어서 열매를 제대로 주님께 드릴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도 때에 핑계를 댈 수 없다는 것이 주님 앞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저 학생이 공부해서요 아무것도 못해요. 공부 바빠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러나 주님이 오늘 오셨어요. 오셔서 너는 왜 이것밖에, 너가 행한 거면 이것밖에 없니? 물어보면 학생이잖아요. 공부하는 바빴어요. 이거는 수동적인 이런 태도는 합당하지 않습니다. 이해되시죠? 육신적으로는 충분히 설명이 되고 이해가 되지만 사실은 영적인 측면에서는 우리는 공부하면서도 또 내가 할 일이 또 있는 거거든요. 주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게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뭘 하든 간에 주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우리가 돈을 지금 뭐 사업하고 막 하더라도 학생이라는 예를 들었지만 지금 나 사업에 바빠서 이거 막 스케줄 하다 보니까 주님을 제대로 못했네요. 그거 하면서 주님을 할 게 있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주님이라고 할 때 주님을 꼭 교회 가서만 하는 것을 오해하거든요. 그래서 교회 가서 하는 것이 없으니까 아유 뭐 죄송합니다 이렇게 끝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안 가더라도 자기가 공부하면서 또 사업을 하면서 또 직장에 가면서도 얼마든지 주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열매를 요구할 때 그때 열매를 드릴 수 있다는, 그렇게 했던 수고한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때를 핑계 삼아서 우리가 핑계 대면 핑계 댈 게 많잖아요. 저 뭐 누가 그러잖아요. 저 무덤 가보라고 왜 죽었냐고 물어보면 다 핑계 댈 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핑계 안 될 주인공이 없을 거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다 죽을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죽을 이유가.
우리는 핑계대는 건 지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형태든 간에 그 수동적으로 사는 사람의 대표적인 모습인 거죠. 환경과 상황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인 거죠. 주님 앞에서는 핑계가 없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주님은 적극적으로 찾아 나섭니다. 주님이 능동적으로 찾아 나섭니다. 그분 앞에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공부하고, 그러면서 돈도 벌고, 그러면서 직장생활도, 그러면서 또 아이도 키우고, 그러면서 또 열심히 주의를 하는 거예요. 여러 모습, 각각 처지의 다른 모습으로. 그죠? 우리가 어떤 분들이 가장 억울한 것, 제가 억울한 분은 아픈 것이 가장 억울할 것 같아요. 그런다면 뭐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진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 죽게 되었을 때 주님 만났다 가정해 보십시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죠? 때마침 또 이렇게 걸려가지고 또 이렇게 죽게 되어서 주님이 때마침 오셔서 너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한 달 내내 너 이렇게 박혀 있었구나. 어? 한 달이 두 달인지 모르지만 또 그러다가 어떻게 잘못 걸려가 또 죽게 되었는데 참 너 안 됐다. 내가 봐주마. 어? 이럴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정부는 다 해서 지금의 82억 billion을 어떤 그 패키지로 준다고 그럽니다. 82억 billion을 주고 27억 billion을 소상공인들이나 비즈니스맨들에게 준다고 그러거든요. 이번에 이게 한 한국 돈으로 한 820억, 820억, 또 270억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대충 따지면, 정확히는 아니고요. 천 단위로 따지면. 근데 그렇게 해서 정부에서는 어쨌든 다 공평하게 주려고, 어려운 사람 다 주려고, 왜? 세금 환수하니까 세금 소득 속에 적은 거 다 적은, 여긴 그런 시스템 잘 돼 있으니까 다 줄 것 같아요. 그렇게, 그죠? 그냥 먹고 살기엔 줄 것 같습니다. 아무 한 달 내내 일 안 하더라도 아마 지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공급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는 아이 웬일이냐, 일도 안 하고 놀고 먹고 살 좀 좋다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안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하나님은 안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걸려서 한 사람은 억울한 것이고요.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능동적으로 살되 육신의 환경과 상황과 여건을 가지고 이유가 안 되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삽시다. 할렐루야. 더 깨어 있으십시다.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13번입니다. 예수께서 상황이나 환경에 밀려다니지 않고 능동적으로 행하셨는데 그런 예를 찾아 나누어 봅시다. 한번 말씀 보실까요? 시작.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그물에서 베개를 빼고 주무시더니 예수께서 선생이여, 우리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잠잠해진지라.
깨우며 이르되 우리가 깨어 바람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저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떡
이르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예수께서 강풍으로 인하여 수동적으로 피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잔잔케 하셨다. 예수 광야에서 따르던 무리들이 배고파함을 보면서 적극적이면서 능동적으로 오병이어를 가지고 축복하여 놀라운 이적으로 먹였다. 주님은 정말 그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그런 상황 가운데서 거기서 그런 상황들을 핑계 삼아서 그냥 돌려보내거나 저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전능자의 아들이니까 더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셨겠죠. 전능자의 아들이니까 그렇게 하셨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주님은 적극적이며 능동적으로 환경과 상황에 매이지 않고 역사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광야에서는 먹을 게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그 광야에서 300데나리온어치를 사다가 먹이려면 그 몇 트럭분을 사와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사올 수도 없고 동시에 그때는 지금은 그렇게 다량으로 하니까 가능하죠. 그때는 다량으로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 당시엔 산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러면 너희 가진 게 얼마냐? 그거 갖고 와라. 내가 나눠주마. 하고 나눠주신다고요. 참 놀랍죠? 응? 또 바다를 건너가는데 갈릴리를 건너가는데 갑자기 광풍이 나. 주님은 피곤해서 지금 아주 너무너무 피곤해서 그 배에 그 고물을 베고 배에 물건을 베고 주무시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막 그 광풍에서 물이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됐거든요. 그때 제자들이 깨웁니다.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하면 깨울 때 그 광풍을 명하고 바다를 명해서 잔잔하게 하죠. 이게 정말 놀라운 역사죠. 주님은 전능하신 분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담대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전능하신 분의 아들인지라 그렇게 능동적으로 정말 모든 처에 그렇게 적극적으로 했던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도 환경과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어쩔 수밖에 없어라고 하고 죽을 수 있느냐 이거죠. 그럴 수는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어느 날 산더미 같은 그 뭐라고 할까요? 물이 막 솟구쳐 와가지고 우리를 밀쳐 오려고 하면 저기 물이 옵니다. 난 도망갑니다. 그리고 시간만 지나면 내가 물속에 휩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 물을 향해서 물이 날 덮을지 안 덮을지 모르지만 물아 잠잠하라, 물아 물러가라고 막 명령해야 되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내가 명하니 물아 잠잠하라, 물아 멈출지어다라고, 물아 방향을 틀어라, 이렇게라고 막 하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그것도 안 하고 아이고 난 죽었구나, 어쩔 수 없구나, 하나님 어쩌면 나 이렇게 내버려 두실까 원망하며 죽을래요? 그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어? 작은 차이가 큰 차이인 겁니다. 어? 작은 차이가 큰 차이인 거예요. 그런 환경과 상황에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서 아 그냥 인간 그냥 자포자기하는 거거든요. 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정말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명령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살고 능동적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그냥 왜 그런 기사를 읽으면서 우리는 거기서 그냥 아 이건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런 것이지 뭐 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모든 문제를 이렇게 능동적으로 대처하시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문제가 터져도 그 문제 앞에 먼저 무릎 꿇지는 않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무릎 꿇고 아, 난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터져도요. 그렇게 좌절하고 그렇게 다 수동적으로 사는 거거든요. 그 문제 앞에 정면으로 도전하십시오. 할렐루야. 정말 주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정면으로 그 문제를 도전하고 그 문제를 막 향해서 명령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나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 정말 내가 해도 해도 안 될 것 같으면 물러갈지어다. 이 모든 문제는 물러가라. 이 모든 건 떠나가라. 이렇게 하면서 막 기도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능동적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우리가 환경과 상황에 매인바되어서 주저앉고 자포자기하고 또 거기서 정말 그런 식으로 나가면은 당신은 삶 자체가 이미 수동적이요 피동적으로 살고 있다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버리고 어떤 문제가 터지더라도 정말 도전하고 또 중단하지 않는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능동적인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14번 보면 능동적으로 행하시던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하라고 일깨워주고 있으며 특히 마지막 때에 예수 어떻게 능동적으로 임하라고 먹으라고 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한번 말씀 보실까요? 시작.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여기 하시고
깨어 있으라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제자들이 자는 것을
시몬아 내가 한시도
시몬아 자느냐 내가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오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다굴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특히 마지막 때에 능동적으로 깨어 있으라고 명령하고 있다.
하시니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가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책망하였다.
베드로에게 하고
그죠?
여기서 원래 이제 내가 한 시간도 깨어있지 있을 수 없더냐라고 할 때 한 시간이라는 것이 진짜 1 hour라고 합니다. 1 hour. 정말 우리가 실제로 기도를 하든 뭐라든 1 hour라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1 hour도 58분에 마치면 끝난 건 소용이 없는 거죠. 59분, 60분까지 가야 되겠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한 시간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단위인데 그만큼 깨어 있으려고 우리가 몸부림치는 거죠. 그냥 그런 개념이 없이 그냥 우리가 살다 보니까 정말 깨어 있다는 게 애매모호해지는 거죠. 15번입니다. 마지막 때 능동적으로 행하기 위해서 깨어있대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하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한번 보실까요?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이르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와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시리라 하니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능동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그냥 눈만 부릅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깨어있는 방법으로는 무엇보다
기도하는 것을 권하고 있다.
그리하여 마귀를 올무에서 벗어나서 자기의 부끄러움을
자기의 보이지 않도록 근신해야 한다.
아멘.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눈만 부릅뜨고 있고 눈만 깨어있는 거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 기도에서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확실한 마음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이렇게 뭐 게임 하다가 잠깐 한눈 파다는 순간에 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그렇게 게임 많이 안 해봤는데 저도 옛날에 마리오 이런 거 해봤는데 그건 옛날 고전 게임이죠. 마리오 해보면서 순간에 잠깐 뭐야 한 순간에 이미 잡혔어요, 사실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 너 때문에 그렇잖아 하고서 막 이렇게 했었지만은 그게 순간에 잡힌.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빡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주님 앞에서 정말 우리가 정신을 놓는 순간 그 순간에 벌써 공격 당하더라고요. 희한해요, 진짜. 어? 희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깨어 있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그렇게 깨어 있다가 잠자기 시간에 깨어 있다가 탁 자는 겁니다. 할렐루야. 탁 일어난 순간에 또 막 깨어 있는 거. 이렇게 돼야죠. 아, 졸려. 아마 졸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애기들, 어린애, 초등학생들 막 땡깡 부리잖아요. 일어나서, 그죠? 졸리다고 안 간다고 나 안 간다고 막 그러잖아요. 어? 옛날에 아마 그랬던 적이 있을지 모릅니다. 응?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깨어있는 게 아니죠. 늘어진 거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이렇게 깨어있으십시오. 할렐루야. 마지막 설명 있고 마칠까요? 시작. 스스로 개척하라 할 때 스스로 적극적인 것도 있지만 능동적인 마음가짐도 있습니다. 능동적인 것은 적극적보다 더 기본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우리의 몸의 각 지체가 능동적으로
작동하듯이
보호하듯이 스스로라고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능동적인 것이고 더 확대되어질 때
그것이 적극적인 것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개척할 때에도 능동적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런 이처럼
능동적으로 행했던 대표적인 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을 치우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자기를 비우고 낮추며 순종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따른다고 할 때 복종은 수동적인 경향이 많지만 순종은 능동적으로 임할 때 가능합니다.
스스로
능동적으로 행하되 거룩하신 하나님처럼 스스로 자신을 깨끗하고 성결하게 함으로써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이는
능동적으로 깨끗하고 거룩해짐으로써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스스로 능동적으로 행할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스스로 경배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경배한다는 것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근신해서 깨어 있어야 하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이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여기서 이제 눈꺼풀이 능동적으로 보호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눈꺼풀이 자동으로 보호하잖아요. 스스로, 그죠? 그리고 뭐 들어 얼른 눈 감아서 스스로 보호하잖아요. 능동적이죠. 어? 이렇게 하듯이 능동적인 스스로 그렇게 보호하고 능동적인 우리의 적극적인 삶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할 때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큰 믿음의 기반들이 더 많이 형성될 수가 있는 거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정말 열매 맺는 삶이 되도록 올 한 해 정말 더 적극적으로 준비해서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이제 1개월 내지 2개월 우리에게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그것은 때로는 공부하기에 바쁠 수 있지만 놀기도 바쁜 시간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을 100% 잘 사용하는 기간이 되게 해달라. 하나님, 어느 때보다 내가 잘 사용했다 할 만큼 정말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 그래서 이제 이 1, 2개월의 기간이 지나서 자유가 열렸을 때 그때 우리는 열매 맺어갈 텐데 그때의 기반을 확실히 다지고 정말 그때를 위해서 기반을 형성하는 좋은 믿음의 계기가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이런 방학 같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런 시간을 능동적으로 계획을 하고 또 계획을 짜서 잘 우리가 지낼 수 있고 자기가 무언가 할 것인지를 목표로 설정해서 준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